제품 기획 및 개발 있어서 우리는 세 가지 키워드에 대한 철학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거예요. 첫 번째, 제품. 제품이 뭐냐. 두 번째, 기획. 기획이 뭐고. 세 번째, 개발이 뭐냐라는 거죠. 각각 이 키워드들은 굉장히 많은 얘기를 함축하고 있는 그런 단어들이고, 여러분들이 제가 설명하는 요거에서 국한되지 않고 이 각각의 단어에 대해 여러분들이 배워나가는 과정에서 더 큰 이해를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제품. 제품은 과거에는 제품이라고 하면은 하드웨어 제품이 제품이었죠. 근데 요즘에는 하드웨어보다 소프트웨어 제품이 훨씬 더 많습니다. 예를 들어 스마트폰이라고 합시다. 스마트폰은 하드웨어적으로는 그냥 폰 하나밖에 없죠. 물론 스마트폰 종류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다 합해봤자 몇 가지 안 되죠. 수억 가지는 안 되잖아요. 수천만 가지도 안 되잖아요. 그런데 앱은 굉장히 많은 숫자가 있죠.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 수억 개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백만 개 이상은 되지 않을까요? 앱이라는 것은 제품인가요? 근데 넓은 의미로 우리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뭔가 설치해서 내가 사용하는 데 있는 어떤 단일 기능을 가진 거잖아요. 앱, 소프트웨어. 그리고 확대해서 생각하면은 그런 소프트웨어적인 하드웨어에 들어가는 소프트웨어적인 것을 넘어서 정말 invisible한 무형의 자산도 제품이라고 해요. 대표적인 것이 서비스입니다. 서비스도 제품이라고 합니다. 넓은 의미에서는. 어떤 서비스가 있을까요? 여러분, 어떤 제품이 고장나면 서비스 센터에 가잖아요. 서비스 센터 가서 서비스를 받죠. 하드웨어를 고치는 서비스 같은 거 있잖아요. 근데 그 서비스 자체도 제품이라는 거죠. 제품의 종속적인 걸 수도 있지만 그 자체가 제품일 수도 있어요. 그게 서비스가 제품과 떼어놓을 수 없는 이유가 이 소프트웨어와 서비스가 연결이 돼서 그래요. 과거에는 전화 걸어가지고 뭐 서비스 받을 수 있는지 이렇게 했지만 지금은 앱에서 클릭하면은 서비스를 즉각적으로 받을 수도 있고 면대면 서비스 같은 것을 신청해서 가서 서비스를 받을 수도 있고 뭐 다양한 모습의 서비스가 있는데 그런 서비스들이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제품과 무관하지 않은 것이기 때문에 이것 또한 제품이라고 부릅니다. 컨텐츠도 제품이라고 그러죠. 가수들의 음원, 노래 한 곡 한 곡이 다 제품이죠. 그 제품은 그냥 노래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딸린 어떤 가수의 스토리도 있고 그 사람들의 유튜브 블로그 같은 것도 있고 브로마이드 같은 그런 굿즈도 많이 요즘 만들죠. 그 파생적인 상품들이 있잖아요. 다 제품이에요. 카카오톡. 카카오톡은 채팅할 수 있는 앱이지만 앱을 넘어서 카카오 프렌즈라는 하드웨어적인 인형 같은 캐릭터 상품도 팔고 혹은 카카오 프렌즈 컨텐츠도 있죠. 컨텐츠 제품, 그다음에 관련된 서비스가 뭐 카카오 프렌즈 관련 서비스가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금융 서비스도 다 서비스죠. 그다음 배달의 민족 같은 배달 서비스 같은 서비스죠. 그런 것들 하나하나가 제품이 아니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제품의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죠. 그 서비스 자체가 제품이라기보다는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보통 하드웨어적인 제품 혹은 소프트웨어와 연결된 형태의 제품인 거죠. 배달의 민족 앱이 있고 실제 배달이 되는 하드웨어적인 구성까지도 포함해서 하나의 제품인 거죠. 이 제품이라는 개념이 그렇게 확대해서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손으로 꼭 잡고 사용하는 어떤 제품뿐만이 아니라 그다음에 서비스와 디자인, 뭐 컨텐츠까지 포함해서 제품이라는 것을 생각을 했으면 좋겠고요. 기획은 뭐냐? 우리는 평소에 늘 기획을 하면서 삽니다. 오늘 아침 일어나가지고 하루를 기획하죠. 계획이라고 하죠, 보통. 근데 계획이나 기획이나 비슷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 기획은 좀 더 회사에서 큰 그림을 가지고 좀 장기적인 플랜을 세우고 세세한 액션 플랜을 세워가지고 하는 것을 기획이라고 하고, 결국 계획의 확장선이고 연장선이죠. 여러분 인생도 길게 보면은 여러분 인생 기획이라는 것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스물 몇 살이고 점점 점점 나이가 들어가고 함에 따라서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이 인생을 어떻게 살지 기획을 한번 해보신 적 있으세요? 몇 살 때 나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고, 몇 살쯤 되면은 여러분들이 결혼하게 되면 자녀가 생길 텐데 내가 몇 살 때 자녀가 결혼하겠고 혹은 뭐 대학을 가고, 이런 좀 장기적인 플랜을 한번 세워보는 것도 여러분 인생에 대한 기획이라고 할 수 있겠죠. 기획은 단순히 목표를 세우고 언제 뭘 할지만 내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달성해 나가는 과정에서 필요한 자원을 찾고 할당하고 장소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을 다 세팅하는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서비스를 배달민족 같은 앱을 만들어 가지고 서비스를 하겠다. 그런데 회사라는 집단이 있어야 되잖아요. 건물이 있고 거기 사람들을 뽑아가지고 그 건물에서 일을 하게 해야 되고, 사람들이 일을 하려면은 사람만 뽑아서 될 게 아니라 집기들을 사야 되겠죠. 컴퓨터를 사야 되고 서버가 필요하고 회사를 관리해 줄 사람들이 필요하죠. 사람들 인사 관리를 해줘야 되니까. 그러려면 부서가 생기고 또 하드웨어 제품인 경우는 만들어야 되니까 공장이 있든지 이게 누구랑 제휴해서 오이엠 방식으로 나는 디자인할 테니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협약을 해서 할 수도 있고, 혹은 물류 창고가 필요하겠죠. 만들어진 제품을 우리 회사가 가진 물류 창고에 저장을 할 수도 있지만은 공용 물류 창고 같은 게 있어요. 여러 회사들이 쓸 수 있는 돈 내고 쓰는 공간을 빌리는 거죠. 그런 물류 창고에서 할 수도 있어요. 그런 것들이 바로 다 자원이거든요. 내가 가진 자원은 뭐고 내가 가지지 못한 외부적인 자원은 뭐냐, 나는 돈이 얼마나 있느냐, 내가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고 이 일이 끝난 다음에 해야 되는 일은 무엇인지, 그런 프로세스 절차 같은 것들이 정해져 있겠고, 또 발전할 거 아니에요. 점점점 돈을 벌면 회사가 커지고 사람들도 더 많이 뽑고, 그러면은 언제까지 회사 규모를 얼마 정도 발전시키고, 그리고 그 기반으로 지금은 내가 꿈에만 가지고 있지만은 어느 정도 규모가 커지면은 다른 아이템을 시작해 보겠다. 그래서 그런 아이템적인 기획. 기획은 굉장히 어렵죠. 크고 무겁죠. 사람의 인생을 경영하고 기획한다는 거, 회사의 큰 비전을 가지고 또 뭔가를 기획한다는 것도 어렵죠. 아, 보통 근데 씨이오라든지 대표는 아주 큰 기획을 해야겠지만 여러분들은 프로젝트 기획, 아주 작은 기획도 기획부터 여러분들이 그 기획하는 습관, 기획력을 키워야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아주 작은 프로젝트라도 단순히 목표만 정해서 쭉 나가는 것은 기획이 아니에요. 시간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뭐하고 그 다음에 뭐하고, 그리고 날짜라는 개념, 언제까지 중간 보고를 해야 되고 특정한 날짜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용한 인력들이 있습니다. 팀 프로젝트 같은 건 세 명, 네 명, 다섯 명 모여가지고 뭔가 한다라는 팀 구성이 있고, 그 팀 한 사람 한 사람의 자원이거든요. 누구는 뭘 잘하고, 누구는 서치를 잘하고, 누구는 아이디어가 좋고, 누구는 비판적인 사고를 가졌고, 또 누구는 또 리딩을 잘하고, 누구는 사람들과 친목을 다질 수 있는 그런 협업 능력이 좋고, 각자 가진 그런 장점들을 종합해서 팀을 잘 굴러가게 하는 것, 그것도 하나의 기획에 해당되고 또 하나의 자원 관리에 해당되는 거죠. 그 다음에 물질적인 자원, 공간적인 자원, 어디서 우리 프로젝트를 할 것인지, 우리 데이터는 어떤 식으로 온라인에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을 할 것인지, 그 다음에 시간적으로 언제 만나서 어떻게 일할 것인지, 그런 것들 기획입니다. 기획이 탄탄하게 되어 있고 그 기획을 기획대로, 물론 계획이란 것은 언제든지 바뀔 수 있지만은 잘 세운 계획을 큰 변화 없이 유지시켜 나갈 수 있는 것이 어떻게 보면 큰 힘이죠. 기획을 잘 못하면은 바꿔야 될 일이 많잖아요. 시야가 좁으니까 넓게 보지 못하고 중간중간 바꿔야 되는 게 많을 수 있지만 경험이 많다 보면은 아, 뭐 이렇게 하면 돼 라는 감이 있고 착착착착 체계적으로 할 수가 있죠. 회사에서 여러분들이 그런 위치가 된다면은 여러분들은 이미 매니저급인 거죠. 매니저 혹은 팀장, 팀장은 여러 사람들을 관리하면서 프로젝트가 잘 돌아가게 하는 거죠. 그만큼 스트레스도 있고 그만큼 더 막중한 책임감도 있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매니저급이 더 대우를 받고 더 연봉도 높은 거죠. 그럴 수밖에 없죠. 더 큰 일을 하고 있으니까. 결국 실무를 하는 사람들은 그런 기획력이 크지 않고 넓은 그림을 볼 수 없지만은 여러분들 씨이오가 되고 싶다 혹은 어떤 회사를 경영하고 싶다, 매니저급 이상으로 다 성장할 건데 여러분들은 그런 기획력을 계속 계속 키워나가고 또 실행력, 기획한 것을 실제로 실행할 수 있는 실행력까지 키워나간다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하고 싶어하는 것들을 잘 해낼 수 있을 거예요. 교회 성장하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개발. 개발은 기획된 것을 실행해 나가는 과정 중에 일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개발이란 말도 굉장히 큰데 여기에는 일단은 제조라든지 manufacturing, 제조라든지 마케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좀 뺀 얘기예요. 그러니까 제품을 기획했을 때는 그 기획에는 그런 것까지 포함이 돼야 돼요. 만들어진 제품을 어떤 식으로 판매하고 어떻게 제조하고 또 어떻게 사람들한테 배달하고 물류, 운송할지 그런 것까지도 기획엔 포함이 돼야 되지만 개발이라는 것은 정말 공장에서 찍어내는 제조하는 그 전에 설계가 나오는 것까지 개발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릴리즈, 오픈 베타 서비스를 실제로 앱을 릴리즈하기 바로 전까지 개발 단계라고 하죠. 근데 앱은 좀 개발 단계가 길어요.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나가면서 개발의 전 과정 가운데 한 중반쯤 되면은 이미 오픈해가지고 사람들 써볼 수 있게 그렇게도 요즘 많이 하거든요. 근데 하드웨어 제품은 다 만들어 놓고 나서 사람들한테 보여줘야죠. 그렇지 않으면은 뭔가 하자가 발생하면 전량 회수 그런 건 있죠. 자동차 부품에 문제가 있으면은 자동차 리콜 해가지고 필요한 부품을 갈아서 다시 되판다든지. 근데 하드웨어 제품은 그렇기 때문에 개발 단계가 끝나고 나서 제조와 생산과 판매 단계가 있고, 소프트웨어 제품은 개발 과정 가운데 이미 이것을 판매하기 시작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여하튼 이 개발 단계는 실제로 기획된 것을 만들어내는 과정이에요. 그러려면은 이걸 어떻게 하면 제일 잘 만들 수 있을지 고민을 많이 해야겠죠. 그리고 단순히 기능 구현에 초점을 맞추면 안 돼요. 기능을 구현할 때 사람들이 이런 기능을 가지면 좋겠지라고 생각하고 막 기능을 만들어서 넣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요즘 사람들 굉장히 똑똑하죠. 사람들은 굉장히 원하는 게 있어요. 기능만 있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 쓰기 쉬워야 되고 필요해야 돼요. 사람들이 필요하지도 않은 것을 만들고 사람들이 쓰기 어렵게 만들면은 사람들은 그 제품을 선택하지 않을 거예요. 제품 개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다 개발하고 나서 사람들한테 자, 만들었으니까 쓰세요가 아니라 개발해 나가는 과정 가운데 사람들이 정말 이것을 잘 쓸 수 있을지, 이것을 좋아할지, 이것이 사람들한테 어떠한 가치를 줄지 꾸준히 고민하면서 그 제품을 완성시켜 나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형태적으로, 기능적으로, 뭐 색깔적으로, 크기와 무게, 재질, 앱 같은 경우는 애니메이션 효과라든지 사운드라든지 캐릭터의 이미지라든지 굉장히 다양한 고민거리가 있어요. 얘네들은 기획 단계에서는 아주 구체적이진 않아요. 러프하게 이런 식으로 만들자라는 것이 기획 단계에서 나와가지고 그래, 이 제품 한번 만들어보자 라고 시작을 하지만 실제 개발 단계에서 더 구체적으로 사람들의 요구사항이라든지 니즈라든지 사람들의 제품을 얼마나 잘 사용하는지 그것들을 파악을 해가면서 제품을 발전시켜 나갈 필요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개발이라고 하죠. 제품, 기획, 개발 이 세 가지를 알려드렸는데 이번 학기 여러분들이 어떤 제품을 만들게 되든지 한 학기 동안은 기획을 할 거고 반 학기 동안, 그리고 나머지 반은 실제로 기획된 내용을 구체화시키는 그 개발 단계를 진행할 거예요. 그러면서 전체적인 좀 큰 그림을 그렸으면 좋겠어요. 한 제품이 기획되고 점점 발전해 나가는 그 과정과 그 가운데 어떤 것들이 중요한 과업이고 또 이슈들인지, 그리고 사람들을 만나면서 사람들의 의견을 듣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들을 잘 경험해 볼 수 있는 한 학기가 되시길 바랍니다.